네, 안녕하세요. 플래티늄 정선미입니다. 저희 3년 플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3년 플랜 A65를 가기 위해서 제가 집중해야 될 게 5150 집중이고, 그리고 charting 5명. charting을 9주 charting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서 계속 또 새로운 사람을 끊임없이 할 수 있게끔 매달 매달 charting 5군데 돌아가도록 하는 게 또 목표고, 매달 DBC나 미팅 초대도 있고요. 장바구니 SOP 늘리기 그 목표 있고, 저희 지금 현재 상태는 파트너 한 분 계시고 DBC 입교 이번 주에 수료하시는 분 한 분이 계시고요. 그리고 4명과 지금 charting 진행 중이거든요. 지금 시스템에 완벽히 join된 파트너가 없어서 9월 달까지 2명의 파트너 시스템에 완벽하게 join할 수 있도록 follow 열심히 할 계획이고, 9월 달부터 이제 Q를 가야 되잖아요. 발리 꼭 가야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꼭 해내겠다는 목표 잡았고요. 12월 달까지는 정말 힘들겠지만 그래도 제가 또 플래티넘 가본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목표 끝까지 놓치지 않고 집중할 거고, 12월 달부터는 조금 쉬워질 것 같아요. 그 3명의, 4명의 파트너와 함께 15%, 12%, 9%, 9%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, 그리고 2022년 8월 달 되면 파트너들의 이제 bronze builder 파트너 2조, bronze foundation 파트너 2조가 나올 건데, 이 분들의 파트너 3명 찾아드리는 거 8월 달까지 저의 계획이고, 그래서 내년 8월 달 보니까 Founders Platinum 연봉이 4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제가 코어 플러스 그 책자를 봐도 제가 이 계산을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잡아보니까 플래티늄 재달성 팀 보너스 80, Founders Platinum 팀 보너스 500, 그리고 월 보너스 2400, personal 그룹 성장 인센티브 1100만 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봉 4천만 원 받으면 일단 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가족여행 가고 싶고요. 그리고 2022년 9월부터 8월달까지는 이제 저의 2명의 파트너와 함께 Q 도전입니다. 이 파트너들이 Q 할 수 있는 이 세 leg 15%, 12%, 9%도 내년 회계연도까지 꼭 찾아줄 거고, 12% 코어 리더 2명 만들기. 이렇게 해서 8월달까지 이제 보시면 Founders Platinum이 2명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세 leg를 가진 bronze builder 파트너 2명 이렇게 목표하고 있고, 그래서 2023년 8월 달에는 Founders Sapphire 파운더스 플래티넘 재달성 핀 보너스 170, 사파이어 핀 보너스 660, 파운더스 사파이어 핀 보너스 990, 월 보너스 2400, 퍼스널 그룹 성장 인센티브 770, frontline 성장 인센티브 1260 이렇게 다 하니까 연봉이 6250이 나오더라고요. 이 정도 연봉이 되면 아빠한테 매달 100만 원 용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저희 엔드 주말에 특근 안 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잡고 있고, 2023년 9월부터는 이제 파운더스 플래티넘 두 파트너와 함께 또 새로운 Q leg 두 조와 함께 이렇게 진행할 거고, 2024년 8월 달에는 4명의 파운더스 플래티넘 파트너와 또 2명의 새 레그를 가진 브론즈 빌더 두 조와 함께 이렇게 마무리를 할 목표를 가지고 있고, 이렇게 파운더스 에메랄드 되니까 연봉이 9천만 원이나 되더라고요. 이렇게 이 돈을 받아서 저희가 지금 아직 전세거든요. 이렇게 저희 집 마련하는데 좀 보탬이 되고 싶고, 그리고 2024년도 되면 저희 첫째가 고3 이제 수험생이 되거든요. 그때 수능을 치고 나서 함께 오로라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기 위해서 정말 매일매일 집중할 거고, 그 방중한 리더님이 그러셨는데 A65 이 크루즈 여행, 지중해 여행은 암웨이 사업자라면 지켜내야 하는 자존심이라 그랬거든요. 그동안 자존심 많이 버렸어요. 꼭 오늘 발표한 대로 행동해서 그 자존심 꼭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구체적인 리더님의 3년 플랜을 들으니까 우리가 왜 다른 리더님의 플랜을 들으면 좀 가슴이 설레잖아요. 모두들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다음 순서는 정문숙 리더님의 초이스 강의가 있겠습니다. 정문숙 리더님을 모시겠습니다. 초이스 다 준비하세요.